애리조나 파운드리에 투자를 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산지킴이 환불보안관 로디입니다. 본 컨텐츠는 각종 유튜브 광고 영상, 카카오톡 채팅방, 네이버 밴드로 피해자들의 소중한 자산을 투자하게 하는 불법업체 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컨텐츠임을 말씀드립니다. 앞서 본 컨텐츠는 기업의 실추 또는 명예훼손을 위한 것이 아닌 불법 사기 업체로 인해 피해보신 분들의 피해 구제 또는 피해 예방 차원을 위해 만들어진 컨텐츠입니다. 하나. 허위 반도체 제조회사인 애리조나 파운드리라는 회사를 표방한 일당이 각종 유튜브 광고 영상, 카카오톡 채팅방, 네이버 밴드로 투자하면 매일 영 점 사에서 십이 퍼센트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말하며 바람잡이들을 동원해 수익을 봤다고 유혹합니다. 둘. 유명 배우를 이용하여 자신들이 만든 어플에 가입하게 만들고 위 앱을 통해 투자를 진행하면 고수익을 보장한다면서 투자를 유도합니다. 셋. 투자를 완료하면 반도체 상품 투자 현황 탭에서 피해자는 자신의 투자 수익을 확인할 수 있고 계속해서 늘어나는 수익을 보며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게 됩니다. 넷. 그러나 실제로 화면에 표시된 수익은 허구에 불과한 피해자를 속이기 위한 수단이지만 피해자들은 자신이 속고 있는지도 모른 채 계속하여 투자를 이어나갑니다. 다섯. 피해자들이 눈치채고 투자 원금 및 수익금의 출금을 요구하면 사기꾼들은 이미 투자가 진행되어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수개월 뒤에나 투자 계약의 해지가 가능하여 그때 투자금 회수가 가능하다는 등의 핑계를 대면서 투자 원금 및 수익금의 지급을 거부합니다. 여섯. 그 후 사기꾼들은 잠적해버리고 맙니다. 사기꾼 대포통장 공개합니다. 사기꾼들은 대포통장 개설을 위해 공영 사무실을 대여해 각 지점에도 지점 등록을 하여 대포통장을 수십 개 만들어놨습니다. 불법 영업 전화로 의심되는 전화를 받으셨다면 가장 먼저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은 바로 대포폰 조회를 통해 확인해보는 방법입니다. 위 링크를 통해 설명하는 방법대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또한 사기꾼 영업자의 명함에 대표번호가 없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꼭 해당 회사의 대표번호로 재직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빗썸, 업비트, 코인원 대형 코인거래소를 통해서 코인을 받으신 게 아니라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애리조나파운드리 반도체를 매수하시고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신다면 지금 즉시 투자를 멈추시고 더보기 설명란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투자 사기는 빠른 대응과 조치가 답입니다. 조금의 의심이라도 드시면 망설이지 말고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채널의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피해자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십시오. 여러분의 자산지킴이 환불보안관 로디였습니다.